자, 요게 그 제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페츨 아이코입니다. 저 같은 경우 헤드라이트는 블랙 다이아몬드보다는 페츨 걸 많이 쓰고 있어요. 물론 요 제품 말고 다른 제품들도 제가 어, 페츨 거를 여러 종류 사용하고 있는데, 확실히 헤드라이트는, 헤드랜턴은 이제 페츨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요건 아이코라고 해가지고, 어, 상당히, 예, 밝기도 좋고요. 어, 그다음 착용감도 좋고 목에 걸어 쓸 수 있고 다용도로 쓸 수 있고 랜턴으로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자기를 이렇게 씌우게 되면 랜턴처럼 쓸 수 있고. 자, 왼쪽에 있는 것이 이게 바로, 어, 초경량, 그다음 이디씨 개념으로 가지고 다니기 휴대성이 좋은, 어, 대신, 예, 광량은 그렇게, 예, 많지 않죠. 어, 폭은 넓은데, 예, 예, 직진성은 많이 떨어집니다. 이 제품에서 확실히 떨어져요. 다른 어떤 이디씨 개념의 작은 후레쉬보다도, 예, 직진성은 많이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예, 휴대성이 너무 좋고요. 양손을 다 쓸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이 경량성을 위해서 밴드가 이렇게 큰 고무줄 개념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부분에 스트랩 조일 수 있는 이렇게 버클이 있고요. 어, 이런 것들에 비하면 전체 경량성을 많이 추구했다고 보죠. 이건 뭉치가 상당히 크고 무겁다는 느낌 들지만 얘는 정말 가볍습니다. 삼십오 그램 정도예요. 기본적인, 어, 약간 가랑비 정도를 막아주는 생활방수 정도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버튼 요 하나로 다 통제가 되고요. 어, 길게 눌렀을 때는, 네, 빨간, 네, 후레쉬가 들어옵니다. 요거는 이제 저광량 필요할 때, 그 다음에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비상신호를 보내는 용으로 이렇게 쓰는 그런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길게 누르면 다시 일반적인 라이트 개념으로. 자, 어쨌거나 요거는 정말, 어, 비상용에 쓰기에도 참 좋아요. 휴대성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주머니에 넣고 다녀야 되고, 요렇게 해서 이런, 어, 기존 랜턴의 백업용을 가지고 다녀도 좋고, 근데 이걸 단독으로 갖고 다니는 게 등산용으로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직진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십 미터 범위 내까지는 어느 정도, 어, 지형도, 어, 확인되고, 어, 남들로 그 물체도 분명하게 확인될 수 있는데, 그 이상 넘어가게 되면 그 뭐, 어, 절벽이 발생된 지형, 우회된 지형 이런 것들 미리미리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쓰고 달리겠다고는 큰일 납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걸 쓰고 달리겠다고는 큰일 날 수 있어요. 미리미리 어떤 지형을 미리 십 미터 이상에 있는 지역들, 좀 멀리 있는 지역들의 지형을 파악하기에는, 어, 뭐 부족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것은 러닝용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긴 하지만 러닝용보다는 그냥 이디씨 백업용, 어, 휴대성이 좋은, 어, 일반적인 소형 그런 어떤 그 제가 가지고 다니는, 아, 이런 그 이디씨 개념의 후레쉬, 여기에 비해서 보시면 훨씬 더 작고 가볍단 말이죠. 가벼, 쇠로 돼 있어서 무겁습니다. 물론 근데 에이에이 건전지라 관리하기 좀 쉽죠. 이거 같은 경우는 나이트코어에서 나온 건데, 이건 요거 이렇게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꺾어 직진성으로 있고 꽂아놓고 이렇게 앞쪽으로 우리 기역자 후레쉬처럼 그렇게 쓸 수도 있는 제품이라 이걸 꾸준히 쓰고 있는데 아직까지 고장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음, 어쨌든 음, 요런 거에 비해서는 확실히 가볍죠. 가볍고 어, 어, 가지고 다니는 게 낫습니다. 이거 이제 포켓에 꽂아놓고 다니거나 이렇게 지금 장비에 꽂아놓고 다녔는데, 예, 요거도 백업으로 이제 갖고 다닐 수 있죠. 그리고 카라비너 같은 데 걸어놓으면 되니까 이렇게 쭉 당겨가지고 카라비너에서 걸어놓고 하면 여러분들이 가방 EDC 개념으로 어, 출퇴근할 때 걸고 다녀도 괜찮아요. 그리고 충전도 쉽죠. 내장되어 있는 배터리 육백팔십 밀리암페어 어, 같은데 하여튼 뭐 그 정도인데 교체는 불가능합니다. 얘 같은 게 교체가 가능해요. 전용 페츨의 어, 배터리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어, 일반 뭐 triple A 건전지 쓸 수 있고, 여기 안에 보면 별도의 건전지가 들어있어요. 그 건전지를 쓰진 않습니다. 그 건전지를 쓰지, 쓰진 않아요. 어, 사이즈가 그보다 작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음, 또 교체용 어, 건전지 쓰는 것도 아니고, 어, 건전지 교체는 불가능하지만, 어, 그래도 한 뭐 사, 오 년 정도 충분히 쓸 수 있다고 하니까, 어, 그때 새 제품으로 바꿔야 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충분한 가성비가 괜찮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예, 이건 빈디, 페츨, 빈디. 어, 간단히 설명드리고요. 밤에 한번 제가 음, 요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광량에 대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